만나볼 진영 고대 도서관. 장지님?
네.
예, 왜요?
열, 열심히 결승전 준비했습니다.
어, 결승전 뭐 어떻게?
네.
자, 고대 도서관의 용병 후보가 될 두 분을 선택해 주십시오.
음...
아, 지금 재료가 없어서 입장을 못 하고 있습니다. 아, 네네. 네.
자꾸 안 들어가니까 말고기가 나오잖아.
아니, 지금 웃고 계시는 분들도 다 이런 경험들 있으세요.
네.
끝없는 영혼이죠.
어, 형! 뭐야? 형! 어! 우와!
왜, 왜?
와.
결국은 이기겠다. 네, 이런 얘기.
네, 이거 이렇게 도발, 도발이라고 하기 좀 약한데 장지 팀장님 한번 제대로 도발 한번 해주시죠.
네. 방금 전에 정준님을 딱 고르면 이렇게 반칙할 것 같았어요. 함정 카드. <laughs> 그래서 넣은 거기 때문에 네, 이번에도 쉽게 이렇게 이길 것이다.
어, 결국 결국 정준 탓이다. 아, 정준 때문에 진 거다. 아, 이런 내용을 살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은 정준은 계속해서 널 쳐다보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강...
아니, 그 귀여운 거를 못 써요.
아, 뭐, 어, 그렇지!
점프 공격. 나이스! 찔러버려, 그냥 찔러버려. 찔러버려. 들어오기 전에
이거 아까 팀원들 특히 그 정종민 표정이 아주 가관이었어요. 아, 장지 막 지는 거 보면서 이게 뭐야 이런 표정이었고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아, 옆에서 상당히 훈수두더라고요. 제대로 찌르냐고, 못 찌르냐고.
네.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진 거 같아 강캐한테?
음, 일단은 캐릭터 선택이 확실히 암제가 좋았던 것 같고.
아, 그래요?
아, 그냥 핑계하고 제가 못했어요.
<laughs> 아니 정답 안 했어? 먼저 테라코타.
테라코타. 지하성과 용사.
지하성과 용사?
네.
몇 번?
객관식입니다.
객관식이에요? 나이스.
몇 번?
나이스.
와, 객관식.
지하성과 용사 맞아. 왜냐면 지하성.
육 번 지하성과 용사.
육 번.
육 번 지하성과 용사. 정답입니다.
대박! 아니, 일 번 지하성의 영웅, 이 번 지하소굴과 용사, 삼 번 지하성과 용가리, 사 번 지하성과 요를레히, 오 번 지하성과 용용 죽겠지, 육 번 지하성과 용사, 칠 번 지하성과 용자.
아... 아, 대박.
대박.
네, 테라코타 굉장합니다. 삼 포인트 획득하셨습니다.
이 번 김태환.
테라코타!
어? 테라코타?
아, 아니야.
아닌 것 같아요. 뒤에 있을 것 같아요.
아, 누구예요?
저 이거 기다려야 되는 거죠?
아,
여기 예, 여기.
테라코타.
기다려.
테라코타.
예.
해요. 해.
테라코타.
어, 오 번 김태환?
그러니까 일단 답을 말해줘.
오 번 김태.
아, 오 번 장재환.
오 번 장재?
잠깐만, 장재환이요?
탈락했어.
틀렸습니다.
아니야,
아, 이게 아니야. 이미 아니에요. 네.
자, 아쉽게도 오늘 마회텔은 이렇게 끝이 나지만 마계 회합의 장은 앞으로도 음.
음.
계속 된다고 합니다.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, 여러분. 박수 한번 주세요.
음.